할렐루야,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 성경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으로 말씀의 내용은 거룩한 나그네의 삶입니다. 앞선 말씀에서 보았듯이 이 땅에서 우리의 신분은 거룩한 나그네입니다. 그럼 거룩한 나그네의 삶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거룩한 나그네의 삶의 모습은 오늘 성경에서 이것입니다. 첫 번째로 영적 근신입니다. 십삼 절 말씀이죠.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거룩한 나그네의 삶의 모습 두 번째로는 은혜를 온전히 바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거룩한 나그네의 삶의 모습 세 번째로 사욕을 버리고 모든 행실에 거룩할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 너희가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십오 절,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십육 절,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시니라. 거룩한 나그네인 우리의 삶의 모습 네 번째로 나그네 때를 두려움으로 지냄입니다. 십칠 절 말씀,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정처 없고 당황하는 나그네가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께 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성령의 이끄심을 받고 있는 천국의 비전의 거룩한 나그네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영적으로 깨어 근신하십시다. 다시 오실 주님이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라십시다. 우리의 개인적인 사욕을 극복하고 모든 행실에 거룩하십시다. 우리가 믿음으로 어떤 신분이 되었는지 알고 두려움으로 지내십시다. 사실 이러한 일들은 힘으로 능으로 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도움을 받으십시오. 말씀의 지도를 받으십시오. 성령님이 일하게 하십시다. 오늘 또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